도시의 불빛이 한순간에 꺼진다.
서버실은 냉각팬이 멎고 모니터의 푸른 장광이 어둠 속에서 사라진다. 전력이 부족합니다. 짧은 경고음 뒤에 찾아오는 침묵은 생각보다 길다. 누군가는 정전이라 말하지만 그날 밤 멈춘 것은 전기만이 아니었다. AI가 답하던 속도, 시장이 믿던 미래, 그리고 기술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는 집단적 환상이 동시에 꺼졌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질문을 바꾸기 시작했다. 더 빠른 칩이 아니라, 더 많은 서버가 아니라, 이 모든 걸 돌릴 전기는 어디서 오는가? 라는 질문이었다. 본문은 그 질문 직후부터 시작된다. 데이터 센터 운영자들은 밤새 전화기를 붙잡고 있었고, 유틸리티 회사의 관제실에는 평소보다 많은 인원이 모여 있었다. 숫자는 이미 경고를 보내고 있었다. 생성형 AI의 확산 이후 전력 수요 곡선은 완만한 상승이 아니라 꺾인 채 위로 튀어오른 형태를 보였다. 문제는 수요가 아니라 속도였다. 기술은 달렸고 전력은 걷고 있었다. 그 간극에서 첫 균열이 났다. 회의실에서는 일시적 현상이라는 말이 오갔지만 현장은 달랐다. 서버 랙 사이를 흐르던 바람소리, 갑작스레 멈춘 냉각수의 낮은 울림, 그리고 아무도 말하지 않는 불안이 공기를 채웠다. 전기는 늘 거기에 있다고 믿어왔기에 없을 때의 공포는 더 선명했다. 이 장면은 재난영화의 도입부처럼 과장되지 않았다. 오히려 지나치게 조용했다. 그리고 그 조용함이 사람들을 깨웠다. AI 시대의 첫 병목은 알고리즘이 아니라 콘센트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검색창에 단어를 입력하던 시대에는 전력 소비가 거의 느껴지지 않았다. 질문 하나에 필요한 에너지는 미미했고 서버는 그저 뒤에서 조용히 일했다. 그러나 생성형 AI가 등장하자 상황은 달라졌다. 하나의 질문이 하나의 답으로 끝나지 않았다. 문맥을 읽고 가능성을 계산하고 수많은 경로를 동시에 탐색했다. 그 과정에서 전력 소모는 몇 배로 뛰었다. 같은 질문이라도 예전과는 전혀 다른 무게를 가졌다. 이 변화는 통계로 먼저 나타났다. 하루 단위 전력 사용량 그래프는 계단이 아니라 벽처럼 솟아올랐다. 문제는 이 급격한 변화가 점진적 예고 없이 찾아왔다는 점이다.
기술업계는 성능과 정확도를 이야기했지만 그 뒤에서 돌아가는 전력 계산서는 아무도 크게 말하지 않았다. 회의 자리에서는 효율이 좋아질 것이라는 낙관이 반복됐고 그 낙관은 일종의 인지 부조화로 굳어졌다. 이미 늘어난 소비를 보면서도 머릿속에서는 여전히 과거의 기준으로 판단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전력 급증이 특정 산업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이다. AI가 들어간 순간 금융, 의료, 물류, 국방까지 모두 같은 곡선을 따라가기 시작했다. 전력은 더 이상 보조 자원이 아니었다. 기술 발전의 속도를 결정하는 주연이 됐다. 조용히 쌓이던 숫자들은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했다. 이 증가를 감당할 수 있는 시스템이 과연 준비돼 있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없었다. 다만 그래프의 방향만은 분명했다. 아래가 아니라 위였다.
전력망은 늘 배경이었다.
눈에 띄지 않아야 제 역할을 다하는 존재였다. 그러나 AI 수요가 폭증하자 그 배경이 갑자기 전면으로 튀어나왔다. 특히 미국의 그리드는 오래된 지도처럼 곳곳이 낡아 있었다. 수십 년 전 설계된 선로와 변전소는 당시의 산업구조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전력이 부족하다는 말은 절반만 맞았다. 발전소는 돌아가고 있었고 통계상 생산량은 충분해 보였다. 그러나 숫자 뒤에는 다른 진실이 숨어 있었다. 전기는 만들어지는 순간부터 사라지기 시작한다. 멀리 보내기 위해 교류로 바꾸고 다시 직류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열과 소음으로 흩어진다. 이 손실은 오랫동안 당연한 비용처럼 취급돼 왔다. AI 이전에는 문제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데이터 센터가 몰려들자 이야기가 달라졌다. 같은 양을 만들어도 실제로 쓰이는 전기는 절반에 가까웠다. 회의실에서는 더 지으면 된다는 말이 반복됐지만 현장은 고개를 저었다. 더 많이 만드는 것은 해결책이 아니었다. 문제는 거리와 변환, 그리고 시간이었다.
전력을 먼 곳에서 끌어오는 동안 손실은 커졌고 피크타임에는 병목이 겹쳤다. 이때부터 낯선 단어가 조심스럽게 오르내렸다. 근접 생산. 전기를 쓰는 곳에서 바로 만드는 발상이다. 이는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사고방식의 전환이었다. 전력은 이제 공기처럼 흩뿌려지는 자원이 아니라 정밀하게 배치해야 할 인프라가 됐다. 이 깨달음은 조용히 확산됐다. 마치 물이 새는 곳을 찾은 뒤 수도관 전체를 다시 그려보는 순간처럼.
데이터 센터 근처에 발전소를 두자는 발상은 처음엔 과장처럼 들렸다. 위험하고 비효율적이라는 반응이 먼저 나왔다. 그러나 전력 손실과 지연이 반복되자 그 과장은 점점 현실이 됐다. 거대한 송전망 대신 필요한 곳에 필요한 만큼의 전력을 두는 방식. 그 중심에 소형 모듈 원전 SMR이 있었다. 공장에서 표준화된 모듈을 만들고 현장에서는 조립만 한다는 개념은 전통적 원전의 이미지와 달랐다. 이 변화는 기술보다 심리에서 먼저 일어났다. 사람들은 원전을 멀리 두어야 할 위험이 아니라 가까이 관리해야 할 자산으로 다시 보기 시작했다. 물론 논쟁은 거셌다. 안전성, 비용, 규제라는 오래된 질문들이 다시 소환됐다. 그러나 AI가 멈출 수 없다는 전제가 깔리자 질문의 방향이 바뀌었다. 가능한가가 아니라 대안이 있는가로. 회의실의 공기는 이전보다 현실적이었다. 냉각수 소리와 서버의 진동이 함께 그려지는 도면 위에서 전력은 추상적 개념이 아니라 구체적 위치를 얻었다. 그 순간 원전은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미래의 설비로 다시 등장했다.
한때 절대적인 기준처럼 여겨졌던 ESG의 언어는 이 국면에서 힘을 잃기 시작했다.
회의 자료에서 가치라는 단어는 점점 작아졌고 대신 안정성과 속도가 커졌다. AI 경쟁이 국가 간 구도로 번지면서 에너지는 도덕의 영역이 아니라 생존의 영역으로 이동했다. 원전을 둘러싼 논쟁은 여전히 거칠었지만 분위기는 달라졌다. 과거에는 이상과 원칙이 먼저였고 현실은 그 뒤를 따랐다. 이제는 반대였다. 전력이 없으면 데이터도 없고 데이터가 없으면 AI도 없다는 단순한 논리가 모든 토론을 관통했다. 이 전환은 일종의 집단적 환상 붕괴였다. 모두가 친환경이라는 단어에 합의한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각자의 계산이 달랐다. 전력 수요가 폭증하자 그 계산이 표면으로 드러났다. 원전은 더 이상 금기어가 아니었다. 대신 실용적 선택지라는 표현이 붙었다. 이는 원전을 미화하지도 완전히 옹호하지도 않는 애매한 위치였다. 그러나 그 애매함이야말로 변화의 증거였다.
정책 문서의 문장들은 조금씩 바뀌었고 발언의 수위도 조정됐다. 그 변화는 급격하지 않았지만 되돌리기 어려워 보였다. 에너지가 다시 정치가 되는 순간 이상은 늘 한 발 뒤로 물러난다.
산업의 속도와 주가의 속도는 늘 다르다.
원전과 SMR도 예외가 아니었다. 실제로 현장에서는 아직 공사가 시작되지 않았고 허가서와 설계도가 테이블 위에 놓여 있을 뿐이었다. 그런데 시장은 이미 한 발, 아니 두 발 앞서 달리고 있었다. 기대는 가격이 되었고 가격은 이야기보다 빠르게 움직였다. 이 간극에서 변동성이 생겼다. 하루는 미래를 믿고 하루는 그 믿음을 의심했다. 투자자들은 아직 없는 실적을 두고 토론했고 그 토론은 종종 감정으로 흘렀다. 너무 앞서간 것 아니냐는 말과 지금 아니면 늦는다는 말이 같은 날 오갔다. 흥미로운 점은 이 논쟁 자체가 산업의 위치를 말해준다는 것이다. 완전히 성숙한 산업에서는 이런 대화가 나오지 않는다. 반대로 완전히 초기라면 관심조차 없다. 지금의 원전과 SMR은 그 중간 어딘가에 있었다. 선반영된 기대는 부담이었지만 동시에 관심의 증거였다. 시장은 늘 미래를 앞질러 본다. 다만 그 미래가 언제 현실이 될지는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한다. 그래서 이 구간은 가장 시끄럽고 가장 불안하며 동시에 가장 많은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시간이다.
모든 산업이 그렇듯
원전과 전력 인프라도 결국 구조의 문제로 수렴한다. 수요가 폭발하면 공급은 늘어나지만 그 공급을 맡을 수 있는 주체는 제한적이다. 특히 원전은 더 그렇다. 설계는 여러 곳에서 나올 수 있지만 실제로 만들어내고 기준을 통과시키고 장기간 운용까지 책임질 수 있는 기업은 손에 꼽힌다. 이 지점에서 산업은 빠르게 수렴한다. 복잡한 공정, 까다로운 인증, 긴 납기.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요구되는 순간 선택지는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그래서 시장은 질문을 바꾼다. 누가 더 싸게 만드나가 아니라 누가 끝까지 만들 수 있나로. 이 변화는 조용하지만 강력하다. 경쟁은 치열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몇 개의 이름만 반복해서 등장한다. 나머지는 서서히 배경으로 밀려난다. 이 구조는 방산이나 반도체 장비 산업과 닮아있다. 기술보다 신뢰가, 속도보다 경험이 우선되는 세계. 원전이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전력 수요가 아니라 이런 산업적 속성 때문이다.
결국 남는 것은 많지 않다. 그리고 시장은 그 사실을 생각보다 빨리 알아본다.
전력은 다시 정치가 됐다. 한때 기술의 하위 항목처럼 취급되던 에너지가 어느 순간 국가 전략의 중심으로 이동했다. AI 경쟁은 더 이상 기업 간 성능 싸움이 아니었다. 누가 더 많은 데이터를 처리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그 연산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느냐의 문제로 바뀌었다. 이 변화는 국경을 넘나들며 공기를 바꿨다. 회담의 의제에는 반도체와 알고리즘 옆에 전력이 나란히 적혔고, 에너지 안보라는 오래된 단어가 새로운 의미로 돌아왔다. 원전과 SMR은 이 흐름 속에서 단순한 기술 옵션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로 자리 잡았다. 찬성과 반대의 목소리는 여전히 공존했지만 침묵은 사라졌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 논쟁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는 여기서 급히 끝나지 않는다. 오히려 속도가 느려진다. 전력망 지도 위에 그려진 선들, 허가를 기다리는 서류더미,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 조명은 서서히 어두워지고 남는 것은 질문 하나뿐이다. 우리는 어떤 전기로 내일을 돌릴 것인가? 그 질문은 기술보다 오래 남고 정책보다 늦게 답을 요구한다. 어쩌면 이 모든 변화는 거대한 혁명이 아니라 아주 기본적인 사실을 다시 배우는 과정일지도 모른다. 아무리 똑똑한 시대라도 불이 꺼지면 모든 것은 멈춘다는 사실을.